시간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네, 우리 고백합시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그렇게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며 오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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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세 번 선포하며 나가겠습니다. 시작. 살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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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겠네. 아멘. 참 요즘 많이 무덥습니다. 그렇죠? 네, 폭염주의보로 계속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로 폭염주의보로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무더위 때문에, 환경 때문에 지치지 마시고 그래서부터 영적으로 깨어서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과 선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2편 위에 보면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시편 150편으로 되어 있는데 대부분이 다윗의 시편이죠. 다윗의 고백이고 다윗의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찬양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나가는 시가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편 62편이 다윗의 시고 다윗의 고백이고 다윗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고백이요. 이 고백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지요. 1절의 말씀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누구만요? 하나님만 바라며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나의 영혼이 잠잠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을 맞추면서 바라보며 나가는 거죠. 무더위 속에서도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가는 겁니다. 잠잠히 내가 또 해야 될 사명을 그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나가는 겁니다. 무덥다고 그 사명의 자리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시면 안 됩니다. 환경에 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 깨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심방을 하고 또 가정 심방을 하고 사업장 심방을 하면 무더위 속에서 사역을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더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고 합니다. 무더위 속에서 제가 지면 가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지만 통로로 쓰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더 깨어 있으려고 몸부림치며 나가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서 무더위 속에서 또한 사회생활 하셔야 되고 가정생활 하셔야 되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셔야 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 무더위에 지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더 깨어있으려고 하시고 몸부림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 바라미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만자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겠다는 거죠. 하나님께만 시선을 맞추며 나가겠다는 겁니다. 바로 이 고백이 만자가 붙어 있지만 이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며 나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어떻게 해요? 나오는도다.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그 구원의 기쁨과 선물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 즐거움을 어디에서 누리셔야 됩니까? 이 땅에서 누리셔야죠. 주신 구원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 기쁨과 즐거움을 통해서 삶의 자리에서 또한 몸부림치시면서 살아나가는 겁니다. 기쁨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즐거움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 오직 그만이, 여기도 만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오직 그만이, 하나님만이 나의 무엇이라고요? 반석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의 구원이라고 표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의 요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또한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입니다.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 이유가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동일하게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고 나의 요새 아니겠습니까? 바로 다윗의 고백이긴 하지만 이 고백은 동일한 고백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환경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사람 때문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주변 때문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되셔야 되는 거죠. 3절 말씀 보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다윗의 주변에 반대 세력들, 다윗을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세력을 보면서 고백하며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4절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여기 보면 거짓을 즐겨한다. 거짓을 즐겨한다. 그리고 입으로는 축복이고 속으로는 저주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서는 안 되겠죠. 이중적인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입으로는 축복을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만 그 속으로는 저주를 한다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을 줄어드셨습니까? 믿음으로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이중적인 모션, 이중 행동 하면 안 되겠지요. 그렇잖아요. 앞에서는 뭐뭐 하는 척, 축복하는 척, 사랑하는 척, 이렇게 보듬어 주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아이 이러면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모습이 간혹가다 사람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점점 변화되어 나가려고 하고 성화되어 나가려고 하고 내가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셔서 쓰게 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듯이 우리가 입으로는 축복하면서 속으로는 저주하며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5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1절에 나오는 그런 고백이 바로 5절에도 나오고 있지요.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반복되는 것은 강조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더 나가려고 하면 몸부림 아니겠습니까? 나의 영혼아 잠잠히 동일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은 나의 소망이 어디에서요? 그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소망이 그로부터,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소망과 희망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사고와 긍정적인 가치관을 주십니다.
긍정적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망을 바라보며 나가는 거죠. 소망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겁니다. 소망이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6절에 오직 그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라고 동일하게 반복하며 강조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반석이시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나의 요새이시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방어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라는 믿음의 선포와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 보면 나의 구원과 영광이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5절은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거고요. 6절과 7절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또한 사용하여 주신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구원이 하나님께 있고 영광이 하나님께 있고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나가는 삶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8절의 말씀 볼까요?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앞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무엇을 하라는 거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마음을 토하라는 것은 기도하며 나가는 겁니다. 마음에 있는 것을 쏟아내라는 겁니다. 누구에게요? 세상에 쏟아내는 거 아닙니다. 사람에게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신, 나의 요새이신, 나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내 마음에 있는 것을 쏟아내라는 겁니다. 쏟아내는 것은 기도하며 나가는 겁니다. 토해내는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나의 마음의 쓴뿌리도 토해내고, 나의 마음의 상처도 토해내고, 나의 마음에 또한 간구한 마음도 토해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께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셔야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분께 나의 수고로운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그분만을 바라보며 나가는 거죠. 내 마음에 있는 것을 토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토해내려면 부르짖으셔야 되는 겁니다. 내 마음의 쓴뿌리 토해내고 내 마음의 상처 토해내시려면 그것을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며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묵상으로 하는 기도, 묵상으로 할 때는 묵상으로 해야 됩니다. 특히 새벽에 설교 말씀을 끝나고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묵상으로 기도하지 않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묵상인지 입신인지 흔들림인지 깨달음이 있으실 겁니다. 처음에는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나중에 돼서 하나님의 또한 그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또한 은혜를 주시고 어떠한 감동을 주시는지 이때 묵상하셔야지 처음부터 묵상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묵상하고 계시면 가서 흔들 겁니다. 기도하시라고. 그렇듯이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전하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겁니다. 한 10분 정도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기도를 끝나면 우리 성도님 소리가 쫙 줄어듭니다. 성도님들 가실 때까지 제가 계속 통성 기도하고 있을까요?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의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좀 끝나는 시간이 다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나오셨잖아요. 기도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새벽을 깨우러 나오셨잖아요. 주무신 잠도 주무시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그러면 말씀 후에 기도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새벽 기도인데 그렇잖아요. 말씀만 듣고 가지 마시고 말씀을 통해 은혜만 받고 가지 마시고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마음을 토해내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부르시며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뭐 끝나시면 또 집에 가셔서 또 하셔야 될 일들이 있고 또 직장도 준비하셔야 되고 사업장 준비하셔야 되고 또 밥도 또 자녀들에서 하셔야 되고 가정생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최소 6시까지는 기도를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최소. 장로님께서 6시 전에는 문을 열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믿음으로 기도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냥 말씀 끝나고 통성기도 끝나면 그냥 가지 마시고 또 통성기도 시작하면 가지 마시고 그렇잖아요. 기도하며 나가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에 토해내는 기도. 신대원 때 또 사역을 하면서 섬기는 담임 목사님들을 통해서 그런 훈련도 받았습니다. 기도가 되지 않아도 그 자리를 지켜라.
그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어라. 답답해도 앉아 있어라. 그것이 훈련이고 그것이 나중에는 도움이 된다. 그것이 몸부림 아니겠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교수님도 마찬가지시고 섬기는 담임 목사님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 그래도 몸부림치면서 어떨 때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갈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피곤해서 어떨 때는 지쳐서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요. 그래도 그 자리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왜요? 그 자리가 나의 기도의 자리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의 자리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이고 그 가운데 또 나에게 주시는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믿음의 훈련이고 기도의 훈련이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 훈련이다. 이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듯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벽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말씀 후에 기도하며 나가는 그런 심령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토해내는 기도, 내 마음에 있는 것을 토해내는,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부르짖음을 통해 나가는 기도, 그리고 또한 그 후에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시는지 어떻게 또 인도하시는지를 알고 깨달으며 나가는 그런 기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듯이 5절을 통해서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자. 6절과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는 믿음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자. 그리고 8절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자. 다윗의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 개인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절의 말씀에 보면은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탈취한 것으로 허망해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라는 겁니다. 재물이 늘면 감사하지요. 근데 거기에 마음을 두면, 거기에 마음을 쏟으면 하나님께 쏟는 마음이 점점 줄어들 겁니다. 우선순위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11절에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아멘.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신다는 겁니다. 권세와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그 권세와 능력을 받고 권능을 받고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와 능력을 받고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누리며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12절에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그것을 통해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갚아 주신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에게 보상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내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승리하며 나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시편 62편이 나의 삶의 어떤 삶 가운데 규례의 어떤 기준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믿음을 주신 하나님, 우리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 믿음의 말씀을 통하여 삶 가운데 적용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마음껏 쓰임받으며 나가는 귀한 삶이 되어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